우리가 Marquee Tool이나 아니면 Lasso Tool 이용해서 형태를 선택을 하는 기능들을 확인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Marquee Tool도 그렇고 Lasso Tool도 그렇고 생각보다 상당히 컨트롤하기가 힘들어요. 그런 선택, 복잡한 형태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쉽게 해줄 수 있는 기능이 Quick Selection Tool이나 Magic Wand 이런 식으로 두 개의 기능들이 더 추가로 있는데요. 과거에는 Magic Wand가 상당히 많이 사용했다면 요즘에는 Quick Selection Tool도 새로 들어온 기능인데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상당히 효과적인 부분들이 있죠. 먼저 Magic Wand에 대해서, 마법봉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이 Magic Wand는 기본적으로 이 형태, 이미지의 형태나 이런 것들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이 커서가 위치한 색상을 기준으로 어느 정도의 영역을 더 선택을 해줄 것이냐 아니면 선택을 안 할 것이냐 이런 차이들이 있죠. 그래서 보면 Magic Wand를 선택을 한 후에 특정한 위치에서 클릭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한 위치에 해당되는 칼라랑 비슷한 칼라들을 한 번에 다 선택을 해줘요. 그럼 보시면은 이렇게 그림자가 진 부분에 약간 어두우면서 녹색이 살짝 들어가 있는 부분이 다 같이 선택이 되어 있죠. 그리고 위쪽에 조명이 들어와서 약간 노란빛이 들어가는 그 이미지들, 영역들은 대신 선택이 안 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도 Shift 키를 눌러서 다시 한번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대신 이렇게 깔끔하진 않죠. 이런 부분들이 남은 일종의 찌꺼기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Tolerance 값을 한번 높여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예를 들면 70 이렇게 올려서 특정 부분을 클릭해주면 다 선택이 되죠. 대신 이렇게 그림자가 지는 부분에 선택이 취소가 되는 것들이나 아니면은 덜 선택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또 tolerance 값을 살짝 내리고 마이너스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특정한 색에서 클릭을 잘못하게 되면은 이렇게 범위가 넘어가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열심히 잡아놨던 그 선택 영역이 다시 취소가 되죠.
그래서 tolerance 값을 잘 조절해야 되는데 솔직히 이런 부분에서 이 tolerance 값을 계속 수정하면서 선택을 해봤자 상당히 조금 불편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런 Magnetic Lasso Tool 같은 걸 이용해서 추가적으로 선택하고 싶은 부분들이나 빼고 싶은 부분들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해서 수정을 해주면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Magic Wand로 배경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 인물이 선택이 안 돼 있는 상태예요. 오히려 배경이 선택이 되어 있죠. 이런 경우에는 Select 메뉴에서 Inverse를 먼저 해주고요. 그러면 배경은 이제 deselect 됐고 인물이 select 되어 있는 상태죠. 거기서 Magnetic Lasso Tool을 이용해서 Shift 키를 누르고 인물이니까 더 추가시키고 싶은 부분 영역에 이렇게 쭉 따라가서 선택을 추가로 해주고요. 그럼 인물이 조금 더 깨끗하게 나왔죠. 이렇게 손에 해당되는 부분들도 추가로 Lasso Tool을 이용해서 선택을 해줍니다. 그럼에도 조금씩 부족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Lasso Tool을 이용해서 정교하게 마우스 커서를 마우스를 움직여서 원하는 형태를 더 정교하게 만들어주면 돼요. 이런 부분 표현하기 힘들기 때문에 선택해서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Move Tool로 딱 옮겨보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추가로 선택을 하고 또 옮길 수도 있어요. 꼭 하나의 tool만 써서 만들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tool들을 이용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